이천이십 년 좋은교회 사순절 독서 묵상 책을 산다. 옥타비우스 윈슬로우의 책 예수 생각. 스물여섯째 날 중보 기도를 드리신 예수 생각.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 말씀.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질병과 시련으로 고난당하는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의 제사장적 직임 가운데 중보 기도보다 더 큰 위로를 주는 것은 없습니다. 고난의 섭리가 찾아와 가슴이 찢어질 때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하물며 자비로운 대제사장이시며 고난을 위해 태어난 형제이자 친구이신 주님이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고 그분 가슴에 우리 이름이 새겨 있으며 그분의 기도에 우리의 불행과 필요, 죄와 슬픔이 담겨 하나님 보좌 앞에 상달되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라는 말씀대로 우리를 위한 주님의 중보 기도는 과거나 미래에 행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매 순간 일어나는 현실입니다. 새로운 시련이 찾아오고 어두운 구름이 드리우고 비통한 슬픔에 짓눌리는 순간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를 대신해 필요한 능력을 하나님께 구하시는 덕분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 사랑과 위로, 보배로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생각하면 위로와 힘과 평화가 넘쳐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 기도는 우리의 풍성한 영적 특권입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 모든 성도를 위해 기도하라는 것은 항상 기억해야 할 거룩한 사도적 계명입니다. 이 계명만큼 감동적이고 호소력 있는 계명은 없습니다. 육체의 고통이나 우울, 비통한 슬픔으로 시련을 당하는 주님의 백성 가운데는 스스로 기도할 수 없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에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이 되어 주님이 휘장 안에서 중보 기도를 드리실 때 밖에서 함께 중보하는 일은 참으로 고귀한 특권입니다. 이 땅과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중보 기도의 짙은 향 연기가 시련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은혜롭게 지탱해주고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주며 유혹당하는 자들을 보호해 줍니다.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며 병든 자들의 고통을 달래주고 죽어가는 자들에게 평화와 기쁨을 가져다 주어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 본향에 이르러 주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축복을 누리도록 도와줍니다. 병자나 임종을 앞둔 사람, 곧 영원한 세상으로 떠날 때가 된 듯한 사람을 방문했을 때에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자비로우신 아버지, 곤란한 때 의지할 유일한 도움이시자 모든 위로의 하나님, 주님의 손길 아래 큰 고통과 육체의 연약함에 휩싸여 있는 이 병든 형제를 대신해 기도합니다. 주님, 이 병든 형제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간절히 구하오니 겉사람이 후패할수록 그의 속사람은 주님의 은혜로 더욱 강건해지게 하옵소서. 지난날의 모든 잘못을 뉘우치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 믿음을 갖게 하소서. 모든 죄를 씻어주시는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에 죄를 씻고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하게 하옵소서. 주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으니 이 형제를 무덤에서 일으켜 얼마든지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으십니다. 그러나 이 형제가 죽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성령이 거듭나게 하시는 은혜로 온전히 변화시켜 단순한 믿음으로 죄인들의 구원자이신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이 형제의 영혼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를 통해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서 성부와 성령과 영원히 연합해 무궁한 세상에서 지극한 영예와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임종을 앞둔 엄숙한 순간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 그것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말씀을 굳게 믿으시고 이 기도를 드리십시오. 어두운 저녁이 밝은 낮으로 변하고 마지막 순간에 불 가운데서 건져진 막대처럼 구원받아 값없는 은혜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이라는 겸손한 희망을 품을 수 있을 것입니다.